팀장님, 근데 경제 중대본이 뭘까요?
방역중앙대책본부에 상응하는 경제중앙대책본부. 이제 이해되셨어요? 안 돼요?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입니다. 코로나19 비상경제 시국을 타개하기 위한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가 지금까지 5차례 개최되었는데요. 22일 제5차 비상경제회의에서는 비상경제 중앙대책본부 운영 방안 및 일자리 위기 극복을 위한 고용 및 기업 안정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비상경제 중앙대책본부 운영 방안입니다. 우리 정부의 코로나19 방역은 세계적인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를 통해 긴급하고 선제적인 1단계 비상 대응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2단계 상시적 위기관리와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경제중대본을 통해 본격적인 경제 방역을 시작합니다. 경제부총리를 본부장으로 하는 경제중대본은 경제 전반의 상황과 리스크 요인 분석, 발표된 정부 대책의 추진 상황 점검 및 보완, 위기 극복을 위한 추가 대책 발굴 수립 등 세 가지 역할에 초점을 두고 운영합니다. 또한 기재부 1차관을 중대본 대변인으로 지정하여 회의 논의 결과를 국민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4월에서 5월 중에는 고용, 수출 대책 및 기업 대책을 추진하고 6월 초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이 차질 없이 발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3월 고용지표에서 보듯이 취업자 수가 크게 감소하는 등 고용시장 충격이 빠르고 깊습니다. 이에 대응한 10조 1천억 원 규모의 코로나19 위기 대응 고용안정 특별대책이 발표되었는데요. 이번 대책은 소상공인 기업 고용유지 지원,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신설 등 근로자 생활안정대책, 긴급 일자리 창출, 실업대책 마련에 방점을 두었습니다. 10조 1천억 원은 올해 일자리 예산의 40%에 달하는 과감한 조치인데요. 이를 통해 작년 연간 실업자 수의 2.5배에 달하는 286만 명의 근로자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일자리를 지키기 위한 75조 원 이상 규모의 기업 안정화 지원 방안입니다. 국민 경제와 일자리의 주축인 기간산업에 대해 40조 원 규모의 위기 극복과 고용을 위한 기간산업 안정기금을 신설하고 기금에서 발행하는 기금채에 대해서는 국회 동의를 얻어 정부 보증 채권으로 합니다. 이를 통해 고용 유지를 전제로 유동성뿐 아니라 자본 확충까지 각별하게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정부는 기존 100조 원 플러스 알파 금융안정 프로그램의 규모를 총 135조 원 플러스 알파로 확대합니다.
소상공인 자금 지원 2단계 프로그램 10조 원, 한국은행의 유동성을 활용한 회사채, CP, 단기사채 매입 20조 원 등 금융안전망을 더욱 강화합니다. 정부는 5차 비상경제회의에서 발표된 고용 및 기업 안정 대책을 통해 국민 여러분들의 일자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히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요즘 따뜻해진 날씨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단계적으로 완화됨에 따라 조금 느슨해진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오는 5월 5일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기간인 걸 잊지 마시고 징검다리 연휴가 있는 다음 주엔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코로나19로 지친 우리 모두를 위로하기 위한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우리 경제 캠페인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이었습니다.